아, 오늘은 패스파트아웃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손님들한테 판매하는 그런 게임인데요. 전 또 이제 축구 관련해서 하지 않습니까? 프리미어리그 굿즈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. 아, 어서오세요. 싸커러리의 프리미어리그 굿즈 용품 상점 개장했습니다. 자, 뭐 그려볼까? 우선은 아스날이 좀 로고가 쉽고 쉽게 생겼거든요. 아스날 팬분들은 집에 하나씩 걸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, 근데 잘만 잘 그렸네. 뭐 아스날 팬이세요? 칠십사 원? 아유, 첫 손님이니까 팔십칠 원? 좋은 건가? 구십오 원? 아, 근데 아직 시장 가치를 봐야 돼. 할아버지, 아스날 팬이세요? 색들이 너무 정신없다고요? 이분, <laughs> 이분 토트넘 팬이시구만. 음. 아저씨, 아스날 팬이세요? 예, 그림 하나 잘 나온 거 하나 있거든. 색들이, 아, 할아버지들은 감성이 없구만. 다음 그림은 맨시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예, 산체스. 육십구 원이요? 백 원? 아, 아스날 팬분이시네, 저분. <laughs> 제가 다 즐겁습니다. 아, 이거는 좀 센스 있었다. 아, 여기 소문 듣고 다 찾아오시는구나. <laughs> 아니, 선만 그었는데 필이 안 좋아? <laughs> 아, 저기 취소가 안 되거든요. 자, 리그 일 위 맨시티의 <laughs> 굿즈. 어, 근데 멀리서 보니까 좀 그럴싸한데? 봐봐. 오! 이제 어그로를 <laughs> 끌어야 되거든요. 제목부터. 에너지가 없다고요? 예, 맨유 팬이시구만 이거. 어? 저리 가세요. 개똑같이 생겨가지고. 니가 더 에너지 없게 생겼다 야. 똑같아. 안돼, 아까 아스날이 아스날이 백 원이었는데. 어? 첼시 팬분들은 좀 특별하게 <laughs> 안 귀여운데? 좋잖아. <laughs> 캉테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요? 삼십팔 원? 하, 너무한다. 제가 링가드, 맨유 팬들을 위한 링가드. 링가드는 머리를 슉. 어? 어? 캉테를 좀 비싸게 보신, 아, 사십사 원에 팔자 이거. 어. 기회가 안 올 것 같아. 그렇지, 귀엽죠? 아니, 왜 때려 캉테는?
딱 봐도 링가드잖아. 피리, 피리를 가져와. 아주 <laughs> 토트넘은 그 닭 그리면 되겠죠? 닭? 토트넘 좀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깡태보다 좀 더 봤는데? 우선 첫 손님, 첫 손님이니까 뭐야? 어? 한번, 어, 이건 팔아야 됩니다. 아, 맨시티 팬. 맨시티 우승하길 바랄게요. 아, 물론 리버풀도. 어이씨. 맨시티 팬이 또 맨유는 싫어하는 게 딱 느껴지죠? 가면서 또 한마디 하고 갑니다. 토트넘. 닭집. 잘 그렸다. 이제 어디 남았지? 리버풀? 옆에 두자. 어, 닭들의 대결. 양념치킨. 새로운 걸 필요하다고요?